Good morning. 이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출발! 출발! 아침 먹으러 나갑니다.
아침집 이름 뭐죠?
키스이마루.
키스 이마루.
텐진.
이마루.
많이 먹어서 부었네, 여기 다. 입술도 부었네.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런 게 아침 정식이야.
아, 모니 세트.
언니 먹었던 회 먹어볼까?
이거 언니?
어.
노멀? 어. 아니면 고등어? 저는 고등어 먹겠습니다.
와, 그리고 주문한 게 다 나왔어요.
어...
이거는 회정식, 스시, 스시 정식. 이거는 고등어 정식, 낫또 추가. 저는 고등어 한 마리를 주문했습니다. <laughs> 와, 근데 진짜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
명란.
맞아, 맞아. 음, 후커피 왔습니다.
Hot mocha and ice mocha, cream is vanilla ice cream.
와.
근데 초코
모카です.
맞아, 먹어보자.
이거 바닐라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대요.
이 푸딩에 대한 후기를 좀 들려주세요.
너무 맛있어요. 푸딩이 단단하고 풀대가 거의 아이스크림 푸듯이 단단한 느낌?
맞아, 질감이 맞아. 이게 막 푹푹 들어가는 게 아니야.
그리고 맛은 약간 우유랑 커스터드?
맛은 어떤가요?
응, 커스터드.
커스터드 크림.
응. 그리고 이, 이- 이거 소스 맛있어요. 에스, 에스프레소랑 카라멜, 어, 에스프레소랑 카라멜 맛 섞인.
맞아, 이 밑에 건 시럽? 맞아, 이게 맛있어. 참, 이게.
아니, 저는 한국에서 푸딩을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 이게 약간 비린 맛이 하나도 없어요. 달걀 비린 맛. 한국엔 조금 나거든요. 제가 가보기에는.
아, 아. 이거, 이건 진짜 시켜 먹어볼 만 하긴 하다.
맛있어요. 응, 응.
오빠한테 사주려고 건담 매장에 왔습니다. 응. 우와. 여기 캐널시티 안에 있는 구즈샵인데 예쁜 거 진짜 많아요. 이런 것도 진짜 예쁘고 치마부터 코트 이렇게 갈아입는 것도 있고 헉, 예쁜 거 진짜 많아요. 여기 옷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그릇도 있고 선글라스 이런 소품도 진짜 많아.
귀엽다. 좀만 샀으면 샀을 것 같아.
당신이 등장해도 될까요? <laughs> 너무 귀여워.
그럼요. 귀엽다. 이거 겨울에 너무 따뜻하게 잘 입겠다.
그니까. 근데 너무 예뻐.
언니 지금 모자 쓴 거랑 너무 잘 어울려.
저는 스커트를 하나 get했습니다. 이렇게 샀어요. 이거 tax free도 된다고 그래가지고 좀 이따가 같이 tax free 받을 거예요. 안녕, 빈티지샵. 이걸 많이 먹는다 그랬으니까.
응. 어? 밥이다.
우와, 더 똑같은 거네.
이거 맞나? 섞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노란색만 하나 더 먹으면 될 것 같아.
음.
밥이랑 같이.
저는 와사비를 이만큼 넣었습니다. 아까 전에 코가 터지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먹어야 먹은 것 같아요.
나는 요만큼. 와사비 양 보여.
음.
여기 터질 것 같아.
고구마랑 같이 먹을까요?
저녁 먹기 전에 또 간식을 먹으려고 이렇게 이만치 많이 사왔습니다. 이게 좀 유명하다는 이거 커피우유도 샀고요. 이건 내가 좋아하는 그 할머니 맛빵. 아, 이것도 유명하다고 해서 샀어요. 이거는 하겐다즈 고구마 맛. 한정이야, 기간 한정.
먹어야지.
무조건 먹어야지. 잃어버린 제 병아리 그, 그걸 찾으러 왔습니다.
어, 여기 놓고 갔다. 어, 저 병아리다. 어, 병아리다.
It's mine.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찾았어요. 여기 이렇게 여기 찾았어요. 그 토끼 어디 있지? 이걸 실바니안을 좋아하는 동생이 있어가지고 이걸 사러 같이 왔어요.
시간이?
스티커도 봤는데.
아, 이거 엄청 귀엽다. 가족인가 봐.
도넛 장수야. 아, 아이스크림 장수구나.
와, 완전 귀엽다. 이거 한국에서 못 봤어, 이런 거.
응, 디테일한 거 보이시나?
저거 집게는? 설마.
쉽게? 오, 아이스크림 스쿱 이렇게.
아,
아.
어, 너무 귀엽지 않니? 이 아이스크림 스쿱까지. 이거 너무 귀엽네?
파는 걸로 하면 되지.
이것 봐, 얘, 얘 완성품 이건가 봐. 아, 너무 귀엽다.
아,
아, 귀에 뭐 이렇게 싣고 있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어.
팝콘인가 보다.
아, 이게 퍼, 퍼주는 거? 아, 이게 아이스크림 아니라, 어머. 너무 귀여워.
すみません. 이거 귀엽다. 이거 이렇게 실물 보고 나니까 귀엽다.
그치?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이것도 다 담은 건가?
어, 어. 아, 여기 하나 있어.
하나하나 움직이네.
어. 그리고 이게 팝콘이었어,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아?
여기서 이렇게 퍼주는 거야, 팝콘을. 아, 팝콘 터진대.
아,
야, 돌리면 팝콘 터진대. 이거 돌리면.
와, 이 디테일 어쩔 거야.
나 이 너무 귀엽지 않아? 이, 이, 이 꼬리랑, 어.
어, 이거 귀여워. 나 이거 이렇게 앉혀놓으니까 진짜 귀여워.
이 꼬리랑, 이거 우리 앞에 티비, 티비 앞에 넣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
양인가?
이거 얘야? 어, 맞네.
캐릭터 얼굴은 같은데 옷을 따로 입혀놓은 거야. 어, 안 돼!
그럴 리가. 어, 저분들 한국 분들 아니시다.
열두 시 영업 중인데.
저희가 여기 먹으러 왔는데, 저희가 생선구이를 먹으러 왔는데 예약을 안 하면 못 먹는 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빵꾸 맞았어요. 그래서 지금 다른 데 먹을 데를 찾아봐야 돼요.
무섭죠?
너무 귀여워. 오늘이 마지막 밤인데 어떤 맛있는 거 먹어야 될까요?
생선구이집에서 빠꾸 맞고 저희는 야끼소바를 먹으러 왔습니다. 교자랑 같이 주문을 했어요. 이렇게 모바일 오더를 해야 하는 곳이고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키무치.
키무치 라이스.
어, 키무치 야끼,
응.
돼지고기?
돼지고기 야끼소바.
난 치킨이어서 달계란
아, 찍어 먹어.
아, 찍어 먹는 거구나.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좀 넣어도 돼요?
아, 그릇 자체가 이렇게 분리가 돼 있구나. 너무 좋은데?
이렇게 나 양이 많아 보이지? <laughs> 나 타코야키도 먹어야 되는데. 이것도 먹어봐요, 여러분.
나는 그냥 기본 보통이고 쟤는 찍어 먹는 거고.
응.
이거 우리 하나씩 메뉴를 다 시켜봤네. 여기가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있던 생긴 야끼소바집이라고 하더라고요. 메뉴도 이렇게 다양하니까. 근데 야끼소바 맛은 괜찮아요. 근데 이거 교자는 별로 맛이 없어요. 야끼소바만 드세요. 야끼소바 중에서도 요거 오리지널, 오리지널이 맛있습니다. 잘 먹고 갑니다.
뭔가 요구르트 느낌.
와. 여행의 마지막 날이에요. 마지막 전투를 하기 위한 식량들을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아까 전에 나카스 쪽인가?
음, 나카상 건너. 어.
강 건너에 있는 거기 타코야끼. 어, 타코야끼 집에서 사온 건데 맛집인가 봐요.
응, 타코야키.
엄청 사람도 많더라고요. 이건 세븐일레븐 어묵이랑 그리고 아까 마트에서 사는 과일이랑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